제가 전에 만들어 놓았던 뭐 루게릭 관련된 영상, 파킨슨 관련된 영상에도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영상 조회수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 현재 루게릭이 진행 중입니다. 국내 한의원에서 개발한 줄기세포 한약으로 치료 중입니다. 증상이 많이 좋아졌어요. 양한방 협진이 이루어져 약 개발에 힘써 주세요. 모든 환자분들이 현대의학에만 매달리고 있다는 점 안타까운 마음에 몇 자 적어봅니다. 루게릭이라든지 파킨슨 같은 경우에 한의학적 개념에서 가장 유효한 치료 방법 중에 하나는 흔히들 많이 하시는 봉침입니다. 벌의 독을 이용해서 추출해서 화학적 반응을 거쳐가지고 아주 소량 놓게 이제 되는 건데요. 관련해서 산삼 원액 약침도 많이 맞습니다. 루게릭 환자나 파킨슨 환자에게 의외로 한약 중에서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는 우황청심원입니다. 우황청심원이 심장과 뇌를 되게 안정시키는 그런 능력이 좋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황청심원을 또 이용을 해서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들을 많이 보고, 각 대학병원의 자료를 보게 되면 그런 케이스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루게릭 환자분들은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저를 비롯한 희귀난치성 질환을 보는 한의사들이 치료를 하고 있으니까 상담을 받아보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것 같다. 이렇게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